어, 가을이여라. 마른 살찌는 계절이여라. 어, 어머, 어머 피디님. 어, 이게 얼마만이에요.
잘 지내셨어요?
잘 지냈죠? 근데 왜 이제 연락해요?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 너무너무 슬펐다고요. 서초문화재단과 함께할 수 없어서. 이제 같이 하는 건가요?
그래서 저희
시즌 투 해요? 말씀하세요.
이것 때문에 저희가 소영님께 연락드린 건 아니고요.
어, 왜?
특별하게 서초문화재단에서 소영님과 하고 싶은 일이 있다고 해서
네. 네. 뭔데요? 나 다 해야지, 다 해야지.
팀장님이 설명해 주신다고 하거든요.
아, 그럼 갈까요?
들어가서, 네, 들어가서 한번 같이 보실까요?
추워, 추워. 어우, 추워. 어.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오, 팀장님! 오, 안녕하십니까? 아니, 이게 얼마만이에요? 지난번 제 피피티는 뭐 잘 됐나요?
어, 네.
<laughs> 팀장님, 제가 오늘 또 오랜만에 이렇게 왔는데 무슨 할 일이 있을까요?
아, 저희가 그 특별한 사업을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어머, 스페셜.
그래서 함께한 메타버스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아, 메타버스 요즘 또 핫하잖아요. 이제 가상현상에 일어나는 그런 공간, 가상현상 공간에서 일어나는 일 아닙니까?
네.
자세히는 살, 솔직히 모르는데.
입니다. 네, 서리풀Z라이브 with 메타버스 사업은 청년 예술인들의 미래 역량을 키워주자라는 어, 사업으로 진행하게 되었어요.
어. 어.
그래서 실력 있는 청년 예술인들, 또 크리에이터를 백사십삼 명 중에서 예, 청년 예술인 여섯 팀, 그다음에 크리에이터 팀 여섯 팀을 선발해서 가상과 현실을 결합한 월드를 어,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어. 네. 어. 제페토에서 그러면 새로운 세계가 열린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 저도 크리에이터인데 왜 전 안 부르셨지? 아.
지원을 해, 해주셨어요.
지금 이렇게 말할 때가 아니라 직접 저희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럼 우리 가상현실 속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볼까요? 그럼 다 같이 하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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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자, 메타버스로 하나, 둘, 셋. Go go! Go go! Go go! 내가 이래서 너무 좋아해. 해달라는 거 다 해줘. 어, 다시 하고 싶으시다니까 한번 해볼게요.
아, 나 잘. 메타버스로.
Go go! Go go! Go go!
콧노래가 흘러나와 완전 나고 비틀리.
뭐야? 이거 어디서 나는 소리예요? 지금 음악 틀어놓은 거야?
아침밥은 안 해도 돼. 어제 먹던 밥이 남았네. 힘든 일을 겪은 만큼 우린 단단해져 가겠지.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는 뻔한 말처럼 내일도 모레도 아니 평생 좋은 일만 생겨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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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일만 생겨라.
어, 어머, 어머, 여기 어디야? 어머, 죄송합니다. 아니, 노랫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도 모르게 여기 들어와서 춤을 추게 됐네요.
아우, 감사합니다. 어떻게 저도, 저도 모르게 눈을 감고.
아, 눈이, 왜요?
<laughs>
너, 너무 아름다워서 빛이 나서?
뭔 소리지?
얍, 얌, 얌, 얌.
제가 여기 갑작스럽게 들어왔지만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저희는 이번에 서리풀Z라이브에 출연하게 된 갈릭스라고 합니다.
와! 갈릭스! 아, 반갑습니다. 근데 어떤 이유에서 지금 이렇게 연습을 하고 계신 건가요?
어, 저희가 십팔 일 날 토크 콘서트가 있어서 그걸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오! 아, 근데 어떻게 그 오디션이 있었던 건가요?
네, 그 저희가 이제 지원을 해서 이제 거기 이제 뽑힌 팀들이 이제 각자 매칭이 돼서 각각 이제 영상을 찍고 메타버스 안에서 공연을 하고, 저희는 또 이제 너무나 영광스럽게도 오프닝을 맡게 돼서.
네. 네. 와, 박수 주세요! 그때 혹시 춤 자리 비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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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네.
왜 자꾸 왜 가리고 있어요? 아. 그래도 오랜만에 이제 관객들이랑 네네. 앞에서 이렇게 무대에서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시겠어요.
그렇죠. 저희 거의 일 년 관계 없이 공연만 하다가 소개팅하는 느낌? 약간 설레이는 약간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있을 때 잘할 걸 이런.
아, 자, 앞으로 이제 또 공연 오실 분들에게 뭐 영상 편지 짧게 할 수 있을까요?
어, 네. 저희는 이제 오프닝 때 짧게 공연하게 돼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오랜만에 만나게 되는 거니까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 이제 서리풀Z라이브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도 여러 곳에서 활동 열심히 할 계획이니까 자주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칼리 one!
Two! Three!
Four!
파이팅! 바나나나 바나나는
짠! 여기가 어딥니까 또?
여기는 서초문화재단 교육실입니다.
어, 오늘 제가 지금 해봐야 될 건 또 어떤 거예요?
아까 공연 보고 오셨잖아요.
네, 갈릭스. One, two, three, four, five 이거 했잖아요.
저희가 서리풀Z라이브라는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제 청년 예술인 공연팀과 청년 예술인 이제 크리에이터들과 이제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제페토라는 메타버스 공간에 이제 월드를 만드는 그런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한번 같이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음. 아, 저도 얘기만 들었지 한 번도 직접 만들어 본 적이 없거든요. 어, 이렇게 바로 만들 수 있는 건가요?
네, 누구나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성별이 여성이니까 캐릭터가 얘 하나밖에 없나?
셀카로 만드실 수도 있고, 네.
아, 셀카로 만들 수 있어요? 조금 위에서 아래 각도로. 오케이. 아, 이 삐뚤어요. 하나, 둘, 셋 하면 찍어요.
하나, 하나, 어?
제가 할 거예요. 아, 아, 아!
하나, 둘, 셋.
잠깐만. <laughs> 아, 좀 밀려서 나왔네. 약간 위에서 아래 각도로 찍었더니. 어, 약간 저 오늘 핑크 레이디로 갈 거기 때문에 이게 또 이렇게 열심히 할 일인가. 진지하게 골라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그럼 갑시다. 저장. 짜자자잔.
오징어 게임 보셨나요?
오징어 게임 당연히 봤죠. 이거 모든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봤잖아요, 오징어 게임은.
그 중에서도 재밌게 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고 총으로 막 다 쏴 죽이는 거.
어... <laughs> 그건 아니고 이제 징검다리를 한번 해보실 거예요.
네. 아, 어, 지금 막 떨어지고 있어. 어머, 여기다가 제 얼굴 입혀주세요. 자, 못 먹어도 고다. 어! 성공!
선생님 어떻게 게임 해볼만 하세요?
오, 재밌어, 재밌어. 이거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 오, 네.
제가 제안을 하나 드릴게요.
뭔데요?
만약에 세 번 만에 다리 건너시면은 오늘 촬영 종료하겠습니다.
네. 난 더 하고 싶은데? <laughs> 이러다 다 죽어. 아니, 아!
몇 번 남았죠?
끝났습니다.
아! 아니, 누가, 누가 되는 거야, 이거?
청년 예술인들을 위한 이제 월드를 저희가 여섯 개 공간에서 만들었거든요. 돌아다니면서 촬영한 건데 한번 감상해 보시겠어요?
어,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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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갈릭스를 형상한 공간이고 이제 휴양지 느낌으로 해서
네. 아, 지금 이렇게 공연을 빵빵빵빵 하면서 하고 있구나. 야, 진짜 아까 갈릭스팀 음악 듣는데 야자수가 막 그려졌는데 진짜 딱 야자수가 있네. 여기는 약간 미국 스타일.
오,
오, 맞아요?
네.
재즈 느낌을 조금 형상화한 공연팀의 예, 공간이고요.
오.
이 팀은 재즈 느낌과 국내 사계절을 표현한 그런 공간으로 이제 해서 네, 여기는 한옥 스타일이고 이제 국악팀을 약간 형상화하여 네.
아. 매간당 스튜디오. 오, 여기 되게 좋다. 되게 잘 만들어놨다.
네, 지금까지 이렇게 체험해 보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네. 어, 처음에는 어, 약간 게임 같다 싶다가 진짜로 내가 여기에 가서 뭔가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딱 들어가지고 그래서 약간 여행하고 온 느낌이 들었어요. 서리풀 제트라이브에서 이걸 또 다 이렇게 하신 거잖아요. 이제 십팔 일, 십구 일에 이걸 또 하게 되면은 굉장히 또 벌써부터 너무 설렐 것 같아요. 십팔 일, 십구 일에 오실 분들한테도 뭔가 이렇게 보면 더 재밌을 것 같다라는 그런 꿀팁이 있을까요?
오시기 전에 제페토로 로그인 하셔가지고 월드 한번 체험해 보시고 공연이랑 공연 영상 보시면 훨씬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좋다. 여기 와가지고 또, 어, 그거 보고 올 걸 하는 것보다는 이 월드를 한번 쭉 보시고 오늘 이 팀한테 끌린다 했던 팀을 또 좀 더 응원하면서 와도 재밌을 것 같아요. 또, 또 다른 꿀팁이 있을까요?
저희가 이제 십구 일 날 이제 청년 예술인 영상을 오픈하고 이제 제페토를 오픈하는데 그날 꼭 영상하고 제페토랑 같이 보시면은 그 공연팀과 제페토의 어떤 그런 색깔을 같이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살짝의 차이점도 같이 느껴보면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십일월 십팔일에는 정재승 교수님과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가 이어질 예정이고요. 십구일에는요, 제페토 월드 함께하는 서리풀Z라이브가 이어질 예정이니까요. 여러분 많이 많이 와주시고 이벤트도 참여해주세요.
서리풀Z라이브.
with 메타버스.
화이팅! 그래서 시즌투 진짜 언제 할 건데?
시즌 투요? 시즌 투는
아, 언제 하냐고!